오. 이제 슬슬 그냥 starter pack을. 아이씨 뭐야. 야. 아이씨. 어? 아 잠깐만. 아씨. 아. 큰일났다. 로크네스다. 조졌다. 야, 조졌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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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 빨리 나가야 돼. 빨리 나가야 돼. 이거 빨리 나가야 돼. 빨리 나가야 돼. <laughs> 빨리 나가야 돼. <laughs> 아! 야! 어! 어! 우! 우! 그래도 너! 오케이! 탈출! <laughs> 씨. <laughs> 오! 악마의 거래 나이스. 야, 잠깐만. 로크네스 죽은 거 아니야, 이러면? 오케이. 야, 로크네스 어디 갔냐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케이. 자, 원내가 있는 로크네스. 컷. 차오.
어?
어? 뭐야? 에? 잠깐만. 응? 와, 진작에 저 캡슐을 버렸구나. 아씨, 심장 쫄린다. 이제 여기 아니면 저긴데? 좋아, 지금 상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요. 아니, 상대가 RS의 그 에픽인데 존버 메타 해야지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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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씨발 왔어.
勝った第3部カン。
와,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! 와, 이 미친 새끼! 와, 씨발 미친 새끼! <laughs> 와! <laughs> 일단 파사하고. 지금 이 소리가 투기는 아닌 것 같고. 그건가? 어이? 음? 니케 저거 어떻게 잡냐? 잠깐만, 이거 지금 니케랑 그거 있다. 인형 그거 있다. 야, 이거 일단은 밑길로 가야 돼. 이거는 제발 9등급, 제발 9등급. 근데 9등급인 거 어떻게 확인하지? 10. 이거 저등급이다. 이거 전피 달렸을 때 구체 안 나간다. 이거 저등급이다. 잠깐만. 어? 이러면 게이득 받죠? 우와! 아닌가? 게이득이 아닌 것 같아! 야, 씨발, 테크닉 왜 이렇게 낮냐? 저게 에픽? 저게 에픽? <laughs> 어? 개꿀잼 악세잖아. 하지만 일단 냅둬. 아직 파밍이 덜 됐어. 비조 위치 확인. 오케이, 갑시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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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, 빨리! 기다려, 내가 구해줄게. <laughs> 저 새끼 잡아! <laughs> 잡아, 저 새끼. 저 새끼 잡아! 아, 너는 기력약을 먹을 수 없어. 일단 부활 썼고, 넌 절대 기력약 못 먹는다. 일로 와잇. <laughs> 일로 와잇. 너도 일로 와잇.
어?
얘는 왜 지무덤을 파지? 오케이. <laughs> 아, 씨발. 어디 보자. 어딜? 오케이. <laughs> 차오. <laughs> 아, 개꿀다리 말았다, 진짜.